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ACCC 아세토 코르사 이십오 시즌 어서와 리그 사 라운드 왓킨슨 글렌 롱코스 이 부 레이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예선전 막 끝났는데 예선전 폴포지션 마지막 try 한 번에 성공하면서 오십오 초 뭐 이 등과의 기록 엄청나게 벌리면서 지티알 선수가 오늘 폴포지션 차지했습니다. 이그리드, 명지한, 그리고 어, 혁진, 네코부스, 루크, 알피엠, 우노, 레빗, 에이펙스 드라이버, 헤레즈, 매버릭, 갈릭, 에이에스엠디, 더블유제이더블유, 만두, 케나즈, 어벤져스, 노캐시, 어, 신디 선수, 이렇게 지금 나머지 세 드라이버는 기록을 찍지 못했습니다. 워낙 qualifying이 십 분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한 번에 try 해야 되는데 실수하면서 제대로 못 찍었고요.
몰라, 이따 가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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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아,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오늘 또 쓰라이브, 슬라이드 나올지 모르겠어요.
안돼, 안돼, 쓰리와이드 안돼 물결표, 이 서버 화이팅입니다.
예. 예.
큐.
오늘 쓰리 와이드 나오면 뭐 큰 사고가 펼쳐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선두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금 뭐 퍼포먼스적 측면에서 지티알 선수가 굉장히 빠른 퍼포먼스를 보여줬고 나머지는 비슷비슷해요. 지금 뭐 영지한 선수라든지 뭐 혁진 선수라든지 뭐 여기 좀 비슷한 것 같고, 여기 지금 오 등권이 지금 사 등권이 굉장히 핫합니다. 굉장히 그 오십칠 초대에 오십 초 초반에 뭉쳐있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그 치열한 싸움이 굉장히 예상이 됩니다. 자, 레이스 이제 십 초 남았고요. 조금 이따 경기 시작하도록 하죠. 갑니다.
이 부 멋진 레이스 화이팅 하세요. 첫 코너 미사일 조심하시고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지티엘 선수가 안쪽 코스이기 때문에 초반 스타트 느리지만 막 어, 초반부터 그냥 그대로 치고 나가면서 일 등 이걸 굳히기 들어가겠다라는 거죠. 레코드라인 바로 타고요. 아, 그런데 지금 우노 선수와 지금 혁, 혁진 선수였나요? 어, 지금 초반에 사고가 좀 발생을 했어요. 지금 뒷부분에 사고 좀 발생을 했고, 이렇게 되면서 어, 지금 중위권은 약간 혼전 상태로 접어듭니다. 아, 지금 레비 선수가 사고 지금 많이 당했어요. 어, 지금 혁진 선수가 아주 굉장히 순위 많이 떨어졌고요. 아무, 아무래도 이렇게 충돌이 어, 발생을 하면 흥분할 수밖에 없겠죠. 레이스는 뭐, 뭐, 뭐 사고도 레이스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할 때 혁진 안쪽으로 파고드는 혁진. 아무래도 공격적인 드라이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초반에 자기가 보통 페이스가 굉장히 빠른데 초반에 사고 나면 흥분하게 되고 아드레날린 분비가 되, 되게 되고 빨리 추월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좀 무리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지만 일단 사고 나지 않고 그대로 쭉쭉쭉 올라갑니다. 예. 데미지 백 퍼센트고요. 오늘 일 부 레이스는 데미지 백오십 퍼센트로 경기 진행됩니다.
아, 일단 십이 등까지 어, 일단 쭉쭉 올라가는데요. 자, 그리고 루크 선수가 이 등, 명지한 선수 어디 갔죠? 아, 지금 명지한 선수 순위 내려가면서 우리 알피엠 선수하고 지금 순위 변동이 또 있는데요. 여기 손, 또 많이 뭉쳐있거든요. 안쪽에 매버릭, 매버릭 안쪽까지 파고들면서 매버릭 선수가 사 등 올라갑니다. 그리고 뒤에 만두 선수, 오늘 만두 try 못했거든요. 저 멀리 있었는데 어느 순간 육 등까지 올라오면서 내가 바로 어서와 주체다다, 내가 만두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여기서 슬리프 안쪽 바로 들어가겠죠. 들어가면 분명히 각이 나오거든요. 안쪽 파고드는 만두고요. 와, 그대로 오 등까지 한 번에. 아, 깔끔하네요. 자, 아무도 사실 뭐 기대치 않았던 만두 선수였는데 그대로 오 등까지. 그러니까 사고를 피하는 그 영리함, 순간적인 판단, 굉장히 올바른 판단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순위 이득을 가져가고요. 오히려 지금 명지한 선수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는데요. 어, 좀 위험한 안쪽, 아, 저 어벤져스 선수하고 충돌 약간 푸싱이 되면서 밀어준 케이스가 됐어요. 어, 지금 일 등, 이 등은 도망쳤고 삼 등부터는 알 수 없는 배틀이 계속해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파고드는 만두, 만두 선수, 알피엠 선수 간의 배틀. 그 뒤에 지금 명지한 선수가 안쪽으로 다시 붙으면서 뒤에 어떻게 되죠? 자, 알피엠, 만두 다시 명지한 안쪽으로 파고들었거든요. 이거 자리 내줄 것 같은데요. 자, 내 자리 내주면서 명지한 다시 오 등 올라가고 만두가 육 등으로 다시 내려가는데 그 와중에 알피엠 선수하고 명지한 선수가 배틀이 붙었어요. 자, 쓰리 와이드 오늘 안 된다고 했었는데 거의 뭐 쓰리 와이드 정도의 수준으로 계속 붙습니다. 아, 이거 쉽게 위험해요. 이거 진짜 위험해요, 이거는. 야, four wide 네 명, 네 대 같이 섰어요. 같이 섰어요. 이거 지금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죠? 어벤져스, 아, 무리였죠. 예. 역시 이래서 쓰리 와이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다시 경기 계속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버릭 선수가 잘 빠져나오면서 삼 등 올라가고요. 만두 선수가 사 등, 알피엠 선수가 오 등, 명지한, 데코부스, 케나지 선수 순서로 후반 싸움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직 명지한 선수가 사실상 이 선수 지금 페이스 굉장히 좋은데 너무 흔들리는데요. 그러니까 초반에 순위가 내려간 후에 굉장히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럴 때 좀 더 침착하게 본인의 페이스 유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흥분하고 있어요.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거 별로 좋지 않거든요. 항상 가슴은 뜨겁게, 머리는 차갑게, 항상 뇌는 차갑게 정확하게 냉정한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몸, 몸 가는 대로 마구잡이로 가다가는 결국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실수하는 거거든요. 실수하면 어떻게 되냐, 물어 뜯겨요. 이부 레이스도 거의 뭐 상위권은 엄청난 수준, 그 페이스가 굉장히 빠른 페이스를 많이 또 보여주기 때문에 바로바로 그냥 실수하면 야, 너 실수했잖아, 비켜 비켜 거의 막 바로 오거든요.
이러면 또 더 흔들리죠. 본인이 실수하면 명지한 선수를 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침착해야 돼요. 침착하게 본인이 연습한 대로 그대로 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확실히 페이스는 좋거든요. 페이스는 좋은데 지금 본인이 빨리 이 순위를 많이 해야 된다는 그런 너무 강박관념 때문에 조금 오버, 오버플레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브레이킹에서 무조건 이기면 돼요. 브레이킹에서 알피엠 선수를 이겨내면 됩니다. 그렇죠. 살리면 됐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좀 침착하게 확실한 포인트에서 가져가면 되는 거거든요. 깔끔한 주행이었죠. 그렇지만 뒤에 지금 어 지금 네코부스 선수가 그 사이 또 한번 노려보고 있고요. 자, 반대편 바깥쪽 네코부스, 아! 컨택?
만두님, 토끼님 화이팅! 오늘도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아, 약간의 충돌이 있었는데요. 네코부스 선수가 육 등으로 결국 올라가는데 그 사이 케나지 선수가 케나지 선수가 따라왔어요. 이렇게 되면 알피엠 선수는 한 계단 더 내려가기 직전입니다. 자, 안쪽으로 안쪽으로 알피엠 레이트 레이트 한번 싸움 걸어봤는데 바깥쪽에서 그걸 또 막아서는 네코부스. 케나즈 요리조리 하고 있죠. 자, 앞 차량이 지금 계속해서 배틀하고 있기 때문에 라인을 지금 판단하고 있는 케나즈 선수고요. 지금 마카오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삼, 사 등도 붙었어요. 지금 매버릭 선수 뒤에 지금 만두, 매버릭 빠졌죠. 그대로 만두, 만두, 만두 들어갑니까? 들어갑니까? 슬립!
만두, 맨두, 맨두 포디움, 가자.
아, 약간의 충돌! 안쪽, 안쪽 막고 있어요. 바깥쪽, 바깥쪽, 안쪽, 안쪽, 바깥쪽, 안쪽, 안쪽, late braking! 빠지면, 빠지면 먹겠다. 빠지면 먹겠다. 아, 살리네요, 매버릭. 침착해야 돼요.
만두 가자.
아, 지금 만두 선수가 침착하게 플레이했어요. 한번 뭐 진작에 빠져나왔어야 되는데 앞차의 디펜스 때문에 빠져나, 빠져나오는 타이밍이 조금 어, 놓쳤고요. 그렇게 해서 어쩔 수 없이 안쪽으로 살짝 모션만 취하고 앞차가 빠지면 들어가겠다, 이 상황이었거든요.
맨두형 가즈아.
어, 만두 안쪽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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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하는, 아, 짧아요. 뭔가 조금씩 부족합니다. 아, 지금 카운터 들어가고 지금 난리 났어요, 만두 선수. 침착해야 됩니다. 시간은 아직 많아요. 경기 시간은 이제 막 칠 분 지났고 십팔 분이나, 십팔 분이나 더 있거든요. 침착하게 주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 사이 케나이 선수가 레빗 선수를 역전하면서, 아, 지금 레빗 선수, 아, 코스아웃 하면, 코스아웃 했네요. 십오 등까지, 이건 최고위권까지 밀리겠습니다. 삼, 사 등 아직 모릅니다. 계속해서 이제 신용은 해야 되거든요. 들어가는 모션은 취해주고 안쪽을 계속해서 앞차가 못 들어가게 방해를 해주면서 따라가다 보면 결국 브레이킹에서 실수가 나오면 매버릭 선수가 자리를 뺏길 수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공을 들여야 됩니다, 이거는. 아, 아, 아! 이거 푸싱 나왔었어요. 아, 지금 만두 선수 지금 흥분했어요. 지금 침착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지금 한번 푸싱 나고 실수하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가속, 이거는 나왔어요. 사이즈 나왔어요. 이거는 무조건 안쪽 들어가는 사이즈 나왔어요. 가속도 살렸고요. 그대로 역전입니다, 이거는. 아, 그대로예요, 이거는. 예, 이거는 완벽했어요. 앞차가 약간 빠지는, 언더에서 빠지는 틈을 타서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가속도로 제압하는, 어, 깔끔한 만두 플레이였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사고 났어요. 지금 명지한 선수와 매버리, 아, 지금 계속해서, 아, 명지한 선수 계속 많이 썼거든요. 이 선수가 침착할 필요성이 있다고. 아, 지금 매버리, 아, 이거 매버리 선수 이거 복귀가 굉장히 위험하면서, 지금 엄청난 사고가, 아, 지금 피트 들어가는 매버리. 아, 우노 선수 피트.
만두 삼 등만 하자.
아, 지금 이렇게 되면서 지금, 아, 좀 사고 좀 많이 났어요. 사고에 가장 큰 뭐 이득을 뭐 본 드라이버가 한다면, 저 만두 선수가 빠져나가고 그 뒤에 싸움이 사고가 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만두 선수도 삼 등 거의 굳히기 가능성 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육 등, 칠 등 갈릭 선수와 케날 선수인데요. 아, 시케인 들어갑니다. 아, 케날 선수 안전하게 탑니다. 사실 갈릭 선수가 육 등까지 할 정도의 퍼포먼스가 나오는 그 드라이버는 사실 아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오늘 지금 오 등까지 노려보고 있습니다. 오늘 퍼포먼스 굉장히 좋은데요. 어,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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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야, 이거 모션만 사, 와, 이 선수 오늘 살아있네요. 알피엠 선수는, 아, 이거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 누릅니까? 누릅니까? 누를 수 있어요? 됩니까, 이게? 다시 크로스? 크로스로? 크로스로 가속 살리면서, 갈릭 오늘 폼 엄청 좋은데요? 이거 다시 안쪽 코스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요. 안쪽이 다 앞에 있죠. 갈릭 역전입니다. 아, 이걸 또 잡히네요. 와. 이거 조금 더 미들 라인으로 압박을 해주고 바깥쪽으로 최대한 민 다음에 들어갔었으면 절대 바깥쪽 차량이 못 왔었거든요. 와, 근데 이게 브레이킹으로 알피엠 선수가 이걸 또 제압을 해냅니다. 근데 그 뒤에 좀 케날 선수가 또 있기 때문에, 아, 오, 육, 칠 등이 또 재미난 싸움 펼치겠는데요. 어, 오늘 마늘 선수는 진짜 거의 뭐, 뭐 흑마늘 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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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살리면, 아, 지금 케날 선수 충돌. 아, 여기까지였네요. 예, 마늘 다져졌습니다. 마늘이, 예, 다져졌어요. 아, 마지막 코너에서 충돌 나면서, 아, 퍼포먼스 좋았었는데, 칠 등까지 또 아쉽게 순위 내려갑니다.
자, 지금 명지한 선수, 아, 이 선수 진짜 오늘 페이스는 정말 좋았었거든요. 페이스는 좋았는데, 아, 오늘 이게 지금 페이스가 좀 살아나야 되거든요. 근데 살아날 때쯤 되면 계속 사고 나요. 어, 이 사고 나는 이유가 뭐냐? 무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침착하게 계속해서 플레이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혹시 방송을 보고 있다면 방송 끄고 해야 돼요. 지금 방송 볼 시간이 없어요. 지금 올라가야 되거든요. 슬립 붙고, 아, 바깥쪽? 안쪽? 아, 지금 이거 지금 앞차가 무빙이 너무 심한데요? 어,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아마 페널티 걸릴 수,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거의 뭐 투브가 아니고 뭐 여러 번 움직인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이 부분도 아마 뭐 경기 끝나고 또 살펴봐야 되지 않은 부분 아닌가, 예, 싶네요. 예. 자, 일단 어벤져스 선수도 이 선수 초반에 이제 멋있는 장면, four wide 장면을 보여주면서 한번 해보려고 했다가 그 시케인에서 그대로 꼬라박으면서, 예, 십 등까지 순위 굉장히 많이 내려갔었는데 또, 또 차근차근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워낙 경기 자체, 경기 시간 자체가 이번 시즌이 경기 시간이 생각보다 길거든요. 그러니까 어, 좀 힘든데 라는 시점까지, 아, 좀 갈리 선수 또 내려갑니까? 여기까지였나요? 진짜 다져진 것 같은데요. 한번 무너지니까 올라올 수 없네요. 라인 자체가 굉장히 좀 불안정한 라인을 지금 타면서, 아, 아직 갈릭 선수 이대로 여기까지입니까? 어, 뭐야. 어, 이것도 피했어요. 어벤져스 선수의 실수. 어, 다행히 일단 복귀했습니다. 아, 이제 일 등은 뭐 지티알 선수가 벌써 backmarker를 만나기 시작했어요. 와, <laughs> 과감하네요. 비켜라, 내가 가야 된다. 어, 좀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좀 위험하긴 했지만 좀 빠르게 추월하고 지나갑니다. 자, 그 케나즈 선수가, 자, 알피엠 선수, 그러니까 알피엠 선수도 오늘 배틀 엄청 많이 했는데 결국 순위는 많이 지켰습니다. 그죠? 결국 상위권에 계속해서 꼬박꼬박 박혀 있어요, 알피엠. 자, 최대한 슬립 붙고요. 이 케나즈 선수, 뒤따라가는 케나즈 선수도 퍼포먼스 상으로는 좀 나쁘지 않거든요. 자, 일단 명지한 선수 십 등까지 한 명 역전. 지금 갈릭 선수도 에이에스엠디 선수 역전하면서 팔 등, 어, 순위 상승 있었습니다. 이거는 슬슬 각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일단 뒤로 들어가네요. 여기 공간이 여기 이 지금 요 라인에서는 폭 자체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앞차가 디펜스를 해버리면 마땅히 나올 만한 포지션이 잘 안 나오죠, 길에서.
조금 더 앞차보다 빠르게 브레이킹하고 탈출을 빠르게 가져갈 필요성이 있죠. 앞차가 빠지면 빠지면 그게 찬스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빠지지 않는 알피엠. 여기는 참아야 돼요. 최대한 참고 연결해야 됩니다. 알피엠 선수 굉장히 좀 영리하게 좀 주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 좀 케나즈 선수가 조금 더 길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앞에 차량들은 네코부스 선수나 다른 차량들은 워낙 앞에 있기 때문에 지금 저 한 대만 잡겠다 생각하고 남은 십일 분 동안 설계를 해야 됩니다. 안쪽, 일단 안쪽 먼저 보여줘야죠. 아닌가? 아, 일단 따라가네요. 길게 봐요. 이 선수, 이 선수 정확한 판단했어요. 지금 길게 봅니다. 아, 이 선수 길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치, 무리하게 치다가 사고 나면 오히려 그게 손해다. 어차피 지금 앞차는 나보다 느리고 언제든지 내가 추월 포인트를 만들 수 있다. 시간은 아직 많다. 좀 길게 보겠다. 어, 좀 영리한 판단이에요. 예. 자, 그 사이, 아, 지금 혁진 선수가 실수했고요. 약간 충돌이 있었나요? 지금 명지한 선수 십 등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어벤져스 선수가, 아, 혁진 선수 또, 오, 이거 위험했어요. 네, 탈출 성공합니다. 아주 굉장히 또 흔들리고 있는 혁진 선수고요. 자, 헤레즈 선수까지 지나가면서 십사 등으로 복귀합니다. 아, 여전히 지금 오 등, 육 등은 계속해서 치열한 싸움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아직까지 그래도 각이 좀 안 나오죠, 그죠? 어, 여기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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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아, 케나즈! 아, 이거 엄청난 실수죠. 저기 안쪽 코스가 practice 연습 세션 때에도 안쪽 연석을 타면 많이 실수했었거든요. 아, 이거는 좀 많이 멀어졌어요. 자, 일단 명지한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육 등까지는 따라갈 수 있거든요. 잠재력으로는 이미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배틀에서 굉장히 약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 어, 역시 확실히 다르죠. 앞차보다 확실히 빨라요. 빠른데 좀 무리하게 안쪽으로 이런 것 별로 안 좋거든요. 뒤따라가고 앞차보다 어차피 본인이 그 능력 코너 동락, 어, 공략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브레이킹을 먼저 하고 라인 먼저 잡아서 나가면 여의도 무조건 통과했었을 텐데 어, 오늘 계속 그 라인 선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좀 아쉬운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조금 아쉬워요. 플레이가 조금 그 다듬어져야 이 선수가 분명히 타임상으로는 그 일 부급 어, 비스듬히 그 일 부 하위권 그룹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것 같은데, 어, 지금 네코브 선수 실수! 시케인이죠. 시케인에서 실수하면서 케나즈 알피엠 올라갔습니다. 육 등으로 복귀하는 네코부스. 어, 이것도 좀 치명적인 실수죠. 자, 그리고 여기 어떻게 된 거죠? 에이펙스 드라이버 헤레즈? 에이펙스 드라이버. 자, 시케인에서 아, 먼저 들어가면서 십삼 등 자리 차지하네요. 자, 문제 여기거든요. 오, 순간적으로 피했고요. 분명히 그냥 기회는 분명히 나오거든요. 앞차가 느리기 때문에. 자, 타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칠 분 남았고요. 그 뒤에도 한 더 있거든요. 어벤져스 선수까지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명지한 선수가 라인을 너무 뭐, 너무 안 좋은 라인만 타고 있어요. 계속해서 인코스 파고들고 그런 라인만 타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타임이 지금 나올 수가 없는 구조거든요. 앞에 사고, 사고 났고요. 피했고 오히려 지금 가속도 떨어졌죠. 저 어벤져스 선수가 지금 바깥쪽 노려봤었는데 공간이 좀 없었고요. 아, 또 충돌 나네요. 어, 이거 브레이크, 아, 늦었어요. 브레이크 먼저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되면서 세 대가 또 다시 충돌에 휘말립니다. 아, 이거는 명지한 선수가 조금 그 욕심 부리면서 결국 충돌이 났죠. 예. 자, 이렇게 에이에스엠디 선수가 지금 십사 등까지 순위 내려가고요. 뭐, 이거, 이것도 뭐 나중에 끝나고, 어, 봐야 되겠죠. 이제 선두는 지티아이 선수입니다. 오늘 뭐 깔끔한 그, 깔끔한 상황이죠. 뭐 압도적인 뭐 이십 초 차까지 벌리면서 그대로 쭉 혼자 거의 독주를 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루크 선수가, 어, 이 선수도 생각 지금 저 처음 본, 어휴, 잠깐 실수했었는데 거의 뭐 거의 본 적이 없는, 처음 보는 오늘 첫 참여인가요? 어, 깔끔한데요, 주행이? 안전하게 그냥 이 등 할 것 같아요. 삼 디 만두. 이거 지금 설마 앞차가 조금씩 흔들리고 있거든요. 앞차의 주행에서 약간의 지금 실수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 만두 선수의 세컨 가능성 있습니다.
오늘 야근 하시나요? 오오 그럼 수당이.
일부 레이스는 깔끔할 겁니다. 아, 자, 케나지 선수가 다시 알피엠 선수 다시 붙었습니다.
자, 케난 선수 침착할 필요성이 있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본인의 실수로 조금 아쉽게 날렸거든요. 지금 이런 마지막 코너, 여기 마지막 섹터는 공략이 훨씬 빠릅니다. 좀 더 바깥쪽으로 더 타주고 안쪽으로 파고들고, 이건 어차피 감겨야 되기 때문에 가속도가, 가속도 어떻게 되죠? 가속도가 살짝 죽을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었거든요. 바깥쪽이 좀 더 빠르죠, 이거. 브레이킹? 이런 브레이킹 싸움 들어가야 돼요. 아, 알피엠 선수가 딱 한 자리 압박 주면서 막아섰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될수록 뒤에 네코부스 선수에게도 기회가 지금 한 번 더 기회가 생길 수 있는, 어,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사, 오, 육 등 싸움은 뭐 끝나지 않은 싸움이고 아직도 재미난 싸움이 계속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혁진 선수와 에이펙스 드라이버 선수 간에 또 십일, 십이 등도 배틀하고 있고요. 야, 문제는 여기 사 등이에요. 사 등이 어떻게 마무리될 것인가. 지금 만두 선수가 사정권 일단 조금씩 조금씩 잡아 들어갑니다. 이 초차. 이제는 슬슬 들어가 봐야 돼요. 이제는 슬슬 두드려 봐야 됩니다. 아, 근데 연속 너무 많이 타는데요, 이거. 캐나드 선수가 이제는 두드려 볼 타이밍이거든요. 오늘 그쪽 희한하게 이쪽에서 계속해서 배틀이 나오고 있어요. 사 등권. 자, 이제는 지금 해봐야 됩니다. 조금 더 과감하게 압박을 갈 필요성이 있어요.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아, 그냥 오 등 해야 되겠어요. 지금 딱 여기 지금 연속에도 실수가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아마 식은땀 한 방울 딱 흘렸을 거예요. 아, 그냥 오 등 할까? <laughs> 아, 그냥 오, 등 할까? <laughs> 아, 이거 그냥, 아, 아, 이거 오 등 해야 되겠는데? 아, 지금 이런 생각 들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약간 지금 페이스가 저런 거 한번 마지막에 저런 거 살짝 나오면 떨어지거든요. 아, 진짜, 이거 오만 답답, 아, 내가 지금 혹시나 설마, 설마 내가 실수한다면? 어, 이거 큰일 나겠는데? 어, 막 정신 막 딴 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앞차를 잡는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오 등을 유지하겠다, 이 생각이 오히려 좀 강할 것 같아요. 지금 위험하거든요. 어, 지금도, 지금도 슬쩍슬쩍, 오이, 지금도 막 딱 두 방울 세 방울 흘린 것 같아요, 지금. 어, 아, 지금 위험합니다. 아주. 보면서 조마조마한 경기. <laughs> 예. 이렇게 되면 알피엠 선수는 뒤차, 뒤차 왜 저러지? 개꿀? <laughs> 이거 그냥 사 등 하겠는데? 라는 생각 들 것 같아요.
이제 선두는 뭐 더 이상 뭐 말할 필요가 없네요. 이 등의 루크, 그 다음에 만두, 알피엠, 케나즈. 조금 더 라인을 크게 크게 타줄 필요성이 있거든요. 우리 앞차가 라인을 적게 타게 만들고 본인이 크게 크게 타야 됩니다. 기어를 조금 더 내렸죠. 이거는 왔어. 이건 온 것 같은데요? 안 되나? 이거 이거 거의 왔는데요? 어떻게든 나란히 나란히 한번 가봐야 돼요. 나란히 가봐야 돼요. 이거는 밀어 넣어 봐야 됩니다. 이거는 밀어 넣을 타이밍 왔어요. 그렇죠. 브레이킹. 그렇죠. 이거죠. 와, 근데 와, 알피엠 알피엠을 와, 라인, 와, 바깥쪽 라인 끝까지 타면서 막아내네요. 야, 이거는 사실 케나 선수가 무조건 들어가는 타이밍이 맞았는데 알피엠 선수가 바깥쪽 아웃다운 라인을 너무 잘 탔어요. 예. 그리고 조금 더 라인을 좀 더 많이 쓸 필요성이 있었거든요. 그죠? 예. 아, 오히려 이거 지금 약간 푸싱 발생하면서 말립니다. 자, 네코부스, 오히려 네코부스가 갈리기 왔어요. 케나즈, 케나즈 이거, 이거 지금 위기입니다. 일단 잡혔고요. 네코부스 선수 잡혔고요. 육 등. 이번 바퀴가 마지막 랩이 될 것 같은데요. 어, 네코부스 많이 빠졌죠. 이렇게 되면 케나즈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요. 알피엠은 살았고요. 네코부스 오 등, 케나즈 육 등, 칠 등이 갈릭. 한입각 나옵니다. 오늘 패드 플레이어거든요. 갈릭 선수는. 땀 싸먹기. 고기 한 점, 케나즈 한 점, 네코부스 한 점. 한 번에 두 점. 어, 에이, 이거 오버했어요. 아, 오버플레이였어요. 이건 오버플레이, 이건 아니죠. 예. 아, 이건 아니었죠. 예. 아이고, 이거 고기 떨어뜨렸어요, 이거는. 아, 이거 케나즈 선수가 크게 들어갔어요. 아, 이거, 아, 분명, 예, 이거는 뭐 아니었던 상황이었던데. 아, 이렇게 하면서 엔에스지티알 피니시에 일 등입니다. 루크 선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땀에 마늘만 싸먹었네. <laughs> 이 등에 루크, 삼 등, 아, 결국 일 점 삼 초까지 따라가 봤는데, 아, 만두 선수 결국 역부족이었네요. 계속해서 좁혀는 갔지만 초반 차이가 결국 극복하지 못하면서, 어, 삼 등으로 podium finish하는 만두 선수입니다. 루크 선수도 이 등이고요. 삼 등 만두, 알피엠 선수 결국 이 사 등권 치열한 사 등권 싸움에서 승리를 거머쥐는 거는 알피엠 선수가 되겠네요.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닙니다.
자, 알피엠 이제 코너 하나 남았죠? 통과하고 마지막 코너 또 슬립 날 가능성도 또 있거든요. 마지막 코너 방심 못해요 이거. 일단 알피엠 선수 사 등으로 피니시, 오 등의 네코부스, 육 등의 갈릭 선수. 아, 갈릭 선수 육 등으로 피니시합니다. 칠 등의 케나즈. 사실 케나즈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죠. 분명히 그 사 등까지 가능성이 있었는데 아, 일단 칠 등에 내려갔고요. 아, 결국 명지한 선수가 결국 쭉쭉 올라오면서 결국 팔 등으로 마무리 해주네요. 어벤져스 구드, 십 등의 레빗, 그다음에 십일 등의 혁진 선수, 에이펙스 드라이버, 우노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레즈, 노캐시 선수 순으로 어, 선수 들어오고 있고요. 에이에스엠디, 다음에 다 들어왔네요. 예. 노캐시 선수까지 들어오면 오늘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만두가 podium이다. 만두가 삼 등이다. 와!
자, 이렇게 해서 노캐시 선수까지 들어오면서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자, 경기 결과 보도록 하죠. 지티알 선수가 뭐 압도적인 이십오 분 영칠 초 압도적인 성적으로 뭐 이십칠 초 뭐 거의 뭐 엄청난 성적으로 일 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루크, 와, 굉장히 또 기대되는 신예 드라이버입니다. 만두 선수가 간만에 또 podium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알피엠, 아, 배틀 정말 치열했어요. 그 치열한 배틀 중에 사 등을 어, 유지했고요. 그다음에 네코부스, 갈리, 케나즈, 명지한, 어벤져스, 레빗, 혁진, 에이펙스 드라이버, 우노, 제레즈, 어, 노캐시, 에이에스엠디, 더블유제이더블유, 어, 신디 매버릭 선수까지 해서 오늘 경기 여기까지 ACC 아세토 코르사 이십오 시즌 어서와 리그 사 라운드 이 부 레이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